아니, 쇼츠가, 애플 펜슬 쇼츠가 <laughs> 500만 이상이 나왔어요, 지금.
아니, 그 정도면 나 저기 애플 광고 찍어야 되는 거 아니냐고. 일단 결론만 얘기해 줄게.
네.
나 너무 잘 사용하고 있어.
오!
<laughs> 자기들아, 요즘엔 제대로 <laughs> 케이스까지 갖고 다녀.
네.
난 아이패드를 쓰는 사람이니까. 이게 여러분들 그런 게 있다? 그 제품을 살 때 <laughs> 상세 내용을 잘 읽어야 돼.
음,
보니까 내가 산 아이패드가 프로랑 호환이 안 되는 거야, 되려.
어,
프로랑 호환이 안 되고 내가 처음 샀었던 그 1세대하고 호환이 되는 거였던 거야. 그럼 처음에 왜 안 됐었느냐? 띠앙! 요게 요렇게 처음에 충전을 안 돼서 그랬던 것 같아.
아,
처음 오자마자는. 그게 내가 조금 약했고.
아니, 댓글에 도대체 충전하신 건지 확인을 제발 해달라고.
그래서 그때 뭐가 안 되려면은 사람이 안 되더라고. 지금은 보세요. 너무 잘 써져요. 너무 잘 써져. <laughs> 나 그래가지고 있잖아, 쓰다 보니까 너무 편해.
네. 오.
완전 신세계야. 내가 집에서 우리 컨텐츠를 볼 때는 내 핸드폰을 봤을 거 아니야. 지금은 아니지. 지금은 그냥 바로 바로 요걸로 보거든. 그러니까 뭐 아주 그냥 뭐 이거는 뭐 말할 수가 없어.
아.
너무 크게 그냥 아주 그냥 시원시원하게 보이지? 터치. 거기서 왜 안 돼 또? 그렇지, 딱 요런 기능들이 있더라고. 그래가지고 내가 아주 그냥 신문물에 접해가지고 요즘에.